배우 김혜윤이 다시 한번 대세 행보를 이어간다. 로맨틱 코미디에서 로코퀸으로 큰 인기를 끌었던 그녀가 이제는 호러퀸으로의 변신을 예고하며 새로운 장르의 도전을 시작했다. 김혜윤은 최근 공포 호러 장르 영화인 별표 별표 살목지, 가제, 이상민 감독, 별표 별표의 주인공으로 출연을 확정지었고 이로써 스크린에 컴백하게 되었다. 김혜윤의 스크린 복고작은 약 삼 년 만에 돌아오는 것으로 팬들의 기대감은 그 어느 때보다 커지고 있다. 살목지는 실제 존재하는 저수지인 살목지를 배경으로 한 미스터리하고 공포적인 이야기를 그린 영화이다. 살목지 주변에는 수많은 괴담과 전설이 존재하고 이 작품은 그것들을 바탕으로 한 긴장감 넘치는 공포를 그려낸다. 김혜윤은 이 영화에서 원톱 주인공으로 등장해 극 전반을 이끌어가며 관객들을 긴장과 공포 속으로 빠져들게 할 예정이다. 과연 김혜윤은 이 새로운 장르에서도 자신의 연기력을 발휘하며 호러 영화의 매력을 한층 더 끌어올릴 수 있을지 주목된다. 김혜윤은 이미 불도저에 탄 소녀 이천이십이에서 스크린에서의 강력한 존재감을 발산하며 뛰어난 연기력을 입증한 바 있다. 이번에는 호러 장르라는 전혀 다른 분야에서 그녀의 새로운 모습을 만나볼 수 있다. 특히 그녀가 맡은 주인공은 극의 중심을 지탱하는 중요한 역할로 극 중에서 벌어지는 사건을 끊임없이 이끌어가는 인물이다. 이런 역할에서 김혜윤이 어떤 감정선과 긴장감을 표현할지, 그리고 그녀가 어떤 방식으로 호러 장르에 적응할지에 대한 관심이 쏠리고 있다. 더욱이 김혜윤은 지난해 별표 별표 드라마 선재 업고 튀어 별표 별표에서 로코퀸으로서의 자리를 확고히 했다. 드라마에서 보여준 로맨틱 코미디의 매력과 그에 따른 성공은 그녀의 연기력을 더욱 빛나게 했으며 이번 영화에서는 그와는 완전히 다른 호러 장르의 여왕으로 변신할 기회를 맞이한 것이다. 많은 팬들이 김혜윤이 로코퀸을 넘어 호러퀸으로서도 완벽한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 기대하고 있다. 이번 영화에서 김혜윤이 보여줄 새로운 면모는 그 자체로 많은 기대를 모은다. 김혜윤의 활약은 영화뿐만 아니라 별표 별표 에스비에스 드라마 오늘부터 인간입니다만 별표 별표에서도 이어진다. 이 드라마는 그녀의 또 다른 색다른 변신을 예고하고 있으며 김혜윤이 한 작품에서 다양한 연기 스타일을 선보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이다. 올해 방송될 예정인 이 드라마 역시 그녀의 연기 스펙트럼을 더욱 넓히고 있으며 팬들은 그녀의 다음 행보를 두고 큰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영화 별표 별표 살목지 별표 별표는 택시운전사, 삼진그룹 영어 토익반, 탈주 등을 제작한 별표 별표 더 램프 별표 별표가 제작을 맡고 쇼박스가 배급을 담당한다. 영화의 pre-production을 마친 후 연내 촬영이 시작될 예정이며 올해 안에 관객들과 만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이 영화는 K공포 영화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는 작품이 될 것이며 김혜윤의 연기력과 더불어 관객들에게 강력한 인상을 남길 것이다.
김혜윤의 스크린 복고와 호러 장르로의 도전은 그 자체로 큰 화제를 모으고 있으며 많은 이들이 그녀의 연기 변신을 기다리고 있다. 살목지에서 김혜윤이 어떤 이야기를 풀어낼지, 또 그녀의 변신이 관객들에게 얼마나 큰 반향을 일으킬지에 대한 궁금증이 더욱 커지고 있다. 과연 김혜윤은 호러퀸이라는 새로운 타이틀을 손대 넣을 수 있을까? 이번 영화가 그 결과를 증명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